우리는 마가복음 8장을 끝내고 마가복음 9장에 들어왔습니다. 9장의 시작은 예수님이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그 모습이 변형되었다는 소위 변화산의 사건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흐름은 9장에서 시작하지 않았어요. 본문의 흐름은 8장에서부터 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8장과 9장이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우선 2절을 한번 보세요. 2절에 뭐라고 그랬죠? 시작이 뭐예요? 엿새 후에. 그럼 당연히 느끼는 말은 어느 시점을 가르쳐서 열세 후인가 이렇게 되죠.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엿새 후는 어디를 가르치나? 그것은 8장을 봐야죠. 8장에 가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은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한 시점이 있어요. 그 시점에서 6일이 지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시점에서 6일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학자들 가운데서는 여기서 말하는 따로 높은 산이 가이사랴 빌립보 위에 있는 헬몬산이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의 의도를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이걸 의도적으로 하셨다는 거예요. 우선 산에 올라갔다는 말과 12제자 중에 3명만 따로 데려가셨다는 것이 예수님의 의도성을 볼 수 있지요. 마가복음 안에서 예수님이 중요한 시기마다 산에 올라가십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예수님이 12 제자를 선출하시는 아주 중요한 순간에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셔요. 그것이 마가복음 3장 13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12 제자를 산에서 뽑으셔요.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예수님의 인기가 절정에 달했을 때 예수님이 대중과 떨어져서 자신의 길을 가기 위해서 혼자 산으로 가셔요. 마가는 예수님이 산에 올라간 이유를 분명히 얘기했어요. 기도하러 올라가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대중의 인기에 자신의 십자가를 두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대중이 원하는 메시아가 되시기 않으셨어요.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그렇게 기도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늘 본문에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것도 12 제자 중에 3명만 따로 데리고 올라가셨으면 그만한 의도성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예수님이 철저한 계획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하셨나? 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나? 그것은 예수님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이 있었어요. 가이사랴 빌립보의 약속인데 그 약속이 뭐냐? 1절을 보세요. 1절에 뭐라고 그랬나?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님은 중요한 순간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른다는 말을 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그 다음 말이 뭐예요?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약속하신 거예요. 너희 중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렇게 약속하시고 6일 뒤에 예수님이 세 사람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를 보여준 사건이 변화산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 은혜를 본 사람은 세 사람이죠. 이게 변화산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 변화산에 일어난 일이 네 가지인데 그 네 가지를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옷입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옷 이야기를 하죠. 3절 한번 볼까요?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제가 이민 목회하면서 세탁소 참 많이 심방했습니다. 그래서 세탁소에서 거의 20년 있으면서 세탁 기계가 어떻게 발전하는가를 제 눈으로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인 한 분이 새 기계를 사면 이제 그것이 점점 확장돼서 교인들이 거의 이제 사고, 그래서 어느 가게 가보면 16년 전에 기계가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10년 전 기계 있고, 이제 막 산 기계 있고, 그게 다 뭐냐? 옷을 어떻게 하면 깨끗이 파냐 그거예요. 그래서 막 구겨지고 막 더러워진 옷이 기계 속에 들어가서 화학약품과 함께 섞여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요, 약품이 들어가야 휘어져요. 그래서 그 약품 때문에 교인들이 고민 많이 하는 걸 제가 옆에서 같이 들었습니다. 약품이 들어가야지 공기나 물 갖고는 안 씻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희게 만들고 깨끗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냐? 화학약품이 들어가요. 그게 이제 환경에 안 좋다는 거죠. 근데 보세요. 세상에 빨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었다. 이거 얼마나 희어졌느냐 그거예요. 예수님의 옷이. 그러면 이제 우리 물어봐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성경의 옷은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요. 그걸 잘 알 수 있는 예가 바로 구약의 요셉이죠. 요셉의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끊임없이 같이 가는 얘기가 뭐냐? 무슨 얘기예요? 옷 얘기예요, 옷. 아버지가 지어준 채색 옷 형들이 벗기죠. 그래서 벌거숭이로 팔아먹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디발의 가정의 가정 총무되죠. 보디발의 아내가 누구의 옷을 손에 쥐어요? 요셉의 옷이에요. 그러면서 그 옷을 남편에게 들이대면서 이 남자가 나를 강간하려 했다고 고발한 것이 옷이에요. 그리고 이제 감옥에 떨어져서 죄수복 입죠. 그러다가 살다가 갑자기 바로가 불러서 목욕하고 바로가 입혀준 세마포 새 옷을 입어요. 그래서 요셉의 이야기는 옷 이야기예요. 근데 그 옷 이야기의 특징이 뭐냐? 신분을 나타내요. 신분. 따라서 지금 <laughs> 예수님의 옷이 변했다는 것은 이런 관점에서 그분의 신분이 무엇인가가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것도 눈으로 볼 수 있게 예수님의 신분이 드러났다는 거죠. 이 옷 이야기가 다시 등장하는 것은 요한계시록 1장이죠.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예수님 보았는데 그 옷을 이렇게 묘사했어요. 그 옷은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사장이 입는 옷이에요. 대제사장이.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1장에서 승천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죄인들이 이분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신 모습을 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봤어요. 지금 요한계시록의 이야기하고 지금 마가복음 이 9장의 이야기에 예수님의 온 이야기는 이분이 신분이 무엇인가가 눈에 보게 드러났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드러났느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에게 특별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셋 중에 요한하고 야고보는 형제예요. 그래서 이 영광을 본 야고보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 제일 먼저 순교하잖아요. 그래서 이 영광을 본 사람 중에 제일 먼저 순교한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야고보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을 옷으로 표현한 거죠. 그것이 변화산의 첫 번째 이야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뭐냐? 모세하고 엘리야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갑자기 두 사람이 등장했는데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했어요. 모세는 출애굽의 주인공이고 엘리야는 죽지 않고 회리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간 사람이 누구냐? 엘리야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온 출애굽의 주인공인데 이제 모세와 예수님이 같이 있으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 당신의 선택받은 백성을 위해서 새로운 출애굽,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예수님의 모습을 모세와 예수님이 같이 비등하게 대두되죠. 그리고 엘리야는 예수님의 승천처럼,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서 승천한 것처럼 이 엘리야의 모습이 예수님의 승천을 보여주죠. 이런 모습에서 엘리야하고 모세가 났어요. 그런데요, 이 본문을 잘 보세요. 4절에 보면 주인공이 누군가 보세요. 4절 한번 볼까요? 누구예요? 이에 엘리야가 누구와 함께? 그럼 누가 주인공이에요? 엘리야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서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11절 보세요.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누가요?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랴. 12절 보세요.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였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13절도 보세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가? 엘리야가 왔을 때 기록된 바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보면 이 이야기 중에서 모세가 위에요, 엘리야가 위에요? 엘리야가 위에요. 그래서 엘리야가 모세를 데려와요. 이 사건이 들어 끝나고 나서 산 아래 내려오면서 계속 주제가 된 사람은 누구냐? 엘리야예요, 엘리야. 그래서 엘리야가 왜 먼저 와야 한다고 서기관들이 얘기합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엘리야가 이미 왔다. 그런데 사람들이 엘리야를 함부로 대했다. 그 엘리야가 누구냐? 세례 요한이죠. 그래서 유대의 랍비들은 예수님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3일 전에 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3일에 메시지가 다르다, 이렇게 랍비들은 가르쳤어요. 그래서 3일에 동안 예수님 오시기 전에 3일 전에 엘리야가 온다. 그 엘리야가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세례 요한이 왔을 때 사람들이 임의로 대했다. 그 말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죽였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야가 왔다, 함부로 대했다 하고 여러분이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잘 기억해 두셔야 본문이 풀리는 거예요. 세 번째 변화산에 일어난 것은 구름이 오죠.
7절에 보면 마침 구름이 그들을 덮음에, 그러면 구름이 언제 왔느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할 때 구름이 왔어요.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천막 셋을 세워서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우리가 이곳에 천막을 짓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때 뭐가 왔느냐? 구름이 덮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왜 모세와 엘리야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천막을 짓겠다고 말했느냐? 그러면서 자기가 하는 얘기를 자기가 모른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하고 무슨 얘기를 했냐? 마가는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같은 사건이 기록된 누가에 가면 이렇게 기록했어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일에 대해서 의논했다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져야 이것을 의논하고 있었는데 그때 베드로가 말한 거예요. 여기에 천막 셋을 지어서 주님, 엘리야, 모세를 위해서 우리가 짓겠습니다. 이 말은 십자가 없이 지금 본 이 하늘의 영광, 이것을 자기가 그냥 간직하고 싶은 거예요. 그때 구름이 덮으면서 한 말이 나오죠. 이것이 이제 변화산에 일어난 네 번째 사건이죠. 그게 소리가 들려요. 그 소리가 마지막 변화산의 신비인데 그 소리가 들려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은 내가 택한 아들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 말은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그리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모세도 사라져요. 그리고 이 구름은 이제 사도들에게 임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초점은 뭐냐? 이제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라. 이게 이제 하나님이 하신 얘기죠. 나중에 베드로가 이 사건을요, 베드로후서 1장에 재해석해요. 베드로가 어떤 특정한 사건을 말하면서 재해석한 거는 이게 유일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3년 6개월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사건을 봤어요. 예? 야이로의 딸이 죽은 야이로의 딸이 일어나는 거, 문둥병자가 고침받는 거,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 이거 얼마나 많이 봤어요. 근데 그 모든 사건 중에 딱 하나만 자기 서신서에 기록했는데 그 사건이 뭐냐? 바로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건을 기록해놨어요. 그 1장에 기록했는데 1장의 주제가 뭐냐? 하나님을 더욱 알자, 그거였어요.
그러면서 이 사건을 해석한 베드로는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그 많은 사건 중에 하늘에서 들은 소리의 사건을 베드로후서 1장에 기록하면서 그는 변화산의 얘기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기록했어요. 우리는 그분의 위엄 있는 모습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장엄한 영광 가운데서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내 아들이라는 음성을 들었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존귀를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을 때 하늘에서 들려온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게 여기까지 회상한 이 변화산의 사건이에요. 뭐라고 얘기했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을 때 하늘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럼 무슨 소리를 들었냐? 이는 내 사랑하는 기뻐하는 내 아들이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거기까지 회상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1장에 보면 그 사건이 지금 자기 시대에 어떻게 적용되는가를 새롭게 해석해 놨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소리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것은 성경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의 예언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하고 그 이야기를 베드로후서 1장에서 해놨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귀로 들은 그 하나님의 너희는 이 사람의 얘기를 들으라는 그 얘기보다 더 확실한 게 자기 시대에 있다는 거야. 그게 뭐냐? 바로 성경 말씀이라. 그래서 성경의 초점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말을 우리는 어떻게 들을 수 있느냐? 이 성경 속에서 주님의 말, 하나님의 계시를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베드로후서 1장을 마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진리는 덫이다. 그것에 의해서 잡히지 않고는 그것을 소유할 수 없다. 당신이 진리를 잡음으로 그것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진리가 당신을 잡음으로 그것을 소유하게 된다. 마치 동물들이 산길을 가다가 덫에 채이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진리를 붙잡는 게 아니라 진리가 나를 붙잡아 버리는 거예요. 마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생각하지 않았는데 주님이 자기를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서 주님의 그 모든 영광을 보여줬듯이 어느 날 주님이 당신의 진리를 내 속에 들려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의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어느 날 진리가 나를 붙잡아줘요. 그래서 그 진리 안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게 되는 신비하고 놀라운 역사를 이 세상에서 맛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걸 알아듣고 성경의 주제가 예수라는 걸 알아듣는 이 놀라운 진리가 어느 날 내 속에 나를 붙잡은 사건이에요. 그게 변화산 사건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 진리에 붙잡혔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진리에 붙잡히고 난 그 다음에 빌립보 3장 8절에 뭐라고 말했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더구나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여기는 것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훨씬 더 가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위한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그 모든 것을 쓰레기처럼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과 완전히 하나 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쓰레기같이 세상 것을 여긴 이유가 뭐냐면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다음 말이 뭐냐? 그분과 하나 되는 것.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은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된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처럼 너희가 나를 인하여 살리라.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 돼서 내 삶 속에서 나에게 희망을 주고 나에게 소망을 주고 나에게 은혜가 되시는 예수와 내가 하나 되는 사건, 그것이 뭐냐? 변화산의 사건. 그래서 진리를 본 다음에 바울은 내가 배설물처럼, 내가 그동안 좋아했던 것을 배설물처럼 여겼다라고 얘기했어요. 이 여러분 배설물이 원어 성경에 보면 이게 우리 몸에서 나는 이게 배설물이에요. 쓰레기가. 여러분 치매에 걸린 분의 특징이 뭐냐면 이 배설물 붙잡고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여러분 개 키우신 분들 보면 개가 치매 들면 자기 똥 먹어요. 그래서 목사님 우리 개가 똥 먹어요. 자기 오줌 핥아 먹어요. 그게 뭐냐면 치매예요, 치매. 그러니까 이게 자기 배설물을 붙잡고 벽에 바르면서 그걸 너무 물감칠하듯이 좋아하는 거, 그게 뭐냐? 치매란 말이에요, 치매. 그런데 진리를 잃어버리고 세상 것을 붙잡고 사는 우리가 영적 치매 걸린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쓰레기를 붙잡고 살면서 그게 생명인 것처럼 좋아해요. 근데 이게 하나님 눈에는 내가 지금 쓰레기 붙잡고 내 배설물 붙잡고 좋아하는 거야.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거야. 이것이 진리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신앙생활하면서 진짜 무서운 것은 신천지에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무서운 건 이단 종교에 빠지는 거 아니에요. 뭐가 무서우냐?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길을. 그래서 배설물을 붙잡고 이게 최고인 것처럼 사는 거, 그게 바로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뭘 즐거워하고 있는가? 뭘 기뻐하고 있는가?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제일 무서운 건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산에서 내려오면서 하늘의 음성을 이 사람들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내려오면서 뭐라고 얘기했냐? 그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무슨 말을 들으라 그러셨냐? 예수님이 내려오시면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것이 마가복음의 마지막 조건 있는 경고였어요. 그 마지막 경고가 뭐냐? 내가 살아날 때까지, 내가 살아날 때까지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그리고 그 앞에 예수님이 인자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받으리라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산에서 내려오면서 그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고 제자들에게 세상 내 사람에게 해놓고 예수님이 내려오시면서 무슨 얘기하냐? 인자가 죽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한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인류에게 새로운 길이 열린 그 놀라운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의 이야기를 너희는 들으라. 그래서 교회 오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이것이 성경의 핵심이에요. 이것을 들어야 한다. 이것을 들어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늘의 음성은 예수님에게 있어요. 아버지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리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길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고 그분의 말씀과 내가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